나가면은 전체의 칠십오 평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상같이 보고합니다.
예. 설명해 주신 대로 상환해 주시죠.
받기로 동의합니다.
예, 받기로 동의하셨고요. 예, 제청하셨습니다. 예, 가시고 이해하십시오. 예, 가임을 동의하십시오. 예, 받았습니다. 예, 다음 안건 상정하시죠.
네, 마지막 안건입니다. 제구 의안으로 법인의 조직 및 상근 직원의 정수 책정안을 상정합니다.
예, 역시 이경우, 예, 설명하시죠.
예, 예. 유인물 삼십육 페이지에 보시면은 거기에 지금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법인법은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사단법인 한국교회 총연합이고 조직 예, 구조를 보면은 총회가 있고 임원회가 있고 이사회 있고 옆으로 감사, 대표회장, 사무총장, 사무처, 그리고 직원 수로 임원이나 감사는 무급이고 유급 직원 중에서 지금 삼 명이 있는데 이 명은 초 우리 그 본회에서 지급하고 일 명은 교단에서 파송해서 본회와 교단과 반반의 인건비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보고드립니다.
저 의장,
예, 말씀하시죠.
지금까지는 일 년 동안 설립 과정에서 교단에서 대표회장을 맡으신 분을 통해서 직원을 파송해서 행정을 지원하고 재정을 지원했는데, 법인이 설립 이후에는 한국교회 총연합의 직원으로 그렇게 하기를 동의합니다.
예. 그 안대로 받으면 됩니까? 가, 동의하셨죠? 그 제청하셨고요.
제청합니다.
예. 근데 설명, 예, 말씀하시죠.
의장, 어, 우리가 지금은 한국 교회 총연합으로 있지만, 예, 우리의 가장 중요한 취지 하나가 이제 한국교회 연합, 교단 연합인데, 이제 지금 현재 한 기연과 한 기총과의 관계에서 연합이 될 경우에 직원이 더 늘어날 수 있는데, 아예 책정을 해버리면은 이걸 또 다시 또 수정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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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약간 이렇게 규격을 두면서,
공통성을, 예.
예, 예, 저 동의를 개의 어, 저 신청해서 그 안에
예, 좀,
예.
예, 이렇게 본 동의해서 받아주시면은 그렇게 수정하는 게 되겠습니다.
예. 정통성을 발휘하자는,
예, 예.
의장,
예. 예, 말씀하시죠. 동의지, 동의, 예.
기하성 총무 엄진용 목사입니다. 왜 이런 얘기를 꼭 해야 되느냐면, 연합사업을 하면서 지금 종로오가에 퍼지고 있는 내용들을 많은 분들이 들으셨을 겁니다. 연합을 하면 한국교회 총연합의 직원은 다 내보내고 한기총의 직원과 하-, 한기연의 직원만 쓰겠다고 하는 얘기가 종로오가의 정설입니다. 지금. 또, 또 하나는 법인, 우리가 이 한국교회 총연합을 할 때는 각 교단의 대표장들께서 한 분씩을 파견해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저희 교단만 지켰지 지금 다른 교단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부회계인데 이런 외부적인 얘기를 하지 않았으면 좋은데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세 분을 정직원으로 할 것을 정식으로 동의합니다.
그, 그 의견에 앞으로 통합이 있을 경우 숫자를 조정할 수 있다는 그걸 좀 넣어달라고.
예, 예, 예.
예.
그럼 예, 통합할 때는
통합할 때는 조정할 수 있는.
조정할 수 있다.
직원을 조정할 수 있다.
예.
거기에 첨부하겠습니다.
받아.
그럼 결국 같은 내용입니까?
예, 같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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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
예. 자, 이 안. 우리
같은 내용.
받아주시죠?
예.
받아.
예, 예, 오케이.
신, 신총장님 말씀 맞죠?
예, 예, 예.
예.
제청도 받습니다.
제청도 같죠? 예. 자, 이 안건 가, 가하시면 예 하십시오.
예.
아니면 아니라십시오. 받았습니다. 예. 또 다른 안건 있습니까?
예, 이사장님.